눈 좀 치워요.
다음 뉴스는 날씨 소식입니다. 지금 현재 전국적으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더욱 많은 눈이 내릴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이 눈은 언제까지 내릴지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많이 내릴 것 같습니다.
아버지!
계속 내립니다.
아버지! 이리 나와보세요!
계속 끝나지 않고 계속.
아버지!
아, 왜 무슨 일이냐?
밖에 눈이 펑펑 내려요!
무시! 얼른 도구 챙겨서 나가자.
네, 아버지!
<laughs>
아이, 또 뭔 짓을 하려고 저렇게 뛰어다니는 거야? 응? 어머나, 어머나, 눈이 오네?
우리 집은 눈이 오면 가장 빨리 움직인다.
아이고, 이뻐라.
빨리 빨리! 집 앞이 온통 눈이야. 어서 서둘러야 돼.
예, 아버지! 지금 갑니다! 눈이 펑펑 올 때 부지런히 움직여야 잘 사는 척 할 수 있기 때문이다.
와, 저 집 좀 봐. 눈이 이렇게 오는데 스포츠카를 대충 밖에다 두네.
잘 사나 보다.
<laughs>
다 망했으면 좋겠다.
눈을 치우는 데는 노하우가 필요하다. 방금 다 치운 곳인데! 너무 빨리 치워도 곤란하고. 어? 눈이 그쳤다. 어디 슬슬 눈 좀 치워볼까? 이제 치운 자리에 또 눈이 쌓이진 않겠지? 어? 너무 늦게 치워도 낭패다.
너의 공격 간지럽지도 않아.
우선 삽 같은 걸 이용해 다지고 그 다음 빗자루로 손질한 뒤 마지막으로 염화나트륨을 뿌려주면
점심 완성. 먹어. 파멸국 황천찜.
아유, 생각보다 먹을만하네. 괜히 걱정했다. <laughs>
여보, 우산 어디 있어?
아이, 거기 신발장 옆에 있잖아요.
출근하시는 아버지.
다녀올게.
조심해서 다녀와요.
출근하는 형.
다녀올게요.
조심해서 다녀와라. 어? 아유, 눈이 많이 쌓였네. 서가, 나와서 눈 좀 치워라. 서가, 서가!
네, 알았어요. 형, 아버지!
형하고 아버지는 출근하고 없으니까 눈은 너 혼자 치워.
에? 에? 엉엉, 눈이 옵니다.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.